맥으로 백이십 초 동안 도망치기만 하면 돼요. 자, 오늘 게임 이 부 게임은 어, 게이 도라도라는 게임이고요. 어,
좀 모실 수도 있잖아요.
처음부터 뻥튀기. 아, 아 오늘 바쁘신 와중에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물건
저 어그로 끌어야 돼. 이제 내가 어그로를 끌어서 이 판을 끝내겠다. 에잇!
Hello.
어! 어? 음, 안 맞아. 이 냄새는?
어그로를 끌어서 내가 이 판을 끝내겠다.
<laughs> 야, 냄새. 에, 에, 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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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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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이 급하죠? 마음이 급한 선, 마음이 급한 토구 선수. 오! 오! 아들하고, <laughs> 아들하고, 아들하고. 판자라고. 판자가 있다고. 머리가 보인다고. 다 보인다고. 뻔짓하지 말라고. 누가 문을 열었어. 잠깐만, 나 이대로 죽는 건가 설마? 아니지, 이건 좀 아니지. 어? 설마 나 하나 잡으려고 여기. 아, 이건 좀 아니지. 야, 뭐, 뭐야, 구경만 하고 뭐해? 와서 뭐라도 해! 야! 한 대 맞아줘!
살인마가 희성자였다.
쟁굴로 나가면 돼. 쟁굴로 나가면 돼. 갓잼굴, 갓갓 쟁굴이야. 갓갓, 갓갓 쟁굴이라 이거 나갈 수 있어. 어! 게임 존나 못하면서! 뭐 게임 마동이야! 어? 때려쳐, 때려쳐. 하지마! 하지마! 하지 마! 아, 빨리, 빨리. 시간이 없어. 반대쪽이야. 반대쪽일 거야, 아마 출구는. 아, 잠깐, 시간이. 아, 이 출구. 아, 계단 어딨어? 아, 열리는, 열리는 소리 들린다. 열리는 소리 들린다. 열리는 소리 들리는데 여기 어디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? 아, 안 돼! 아씨, 안 돼! 안 돼! 안 돼!